은하수 칠십일 회 오늘의 글 제목은 오늘 밤에는 정말로 결정내자 입니다. 어머니의 뜻깊은 말과 아들의 변화, 바로 이것이 믿음의 사람과 믿음 없는 사람의 차이점이라는 것을 먼 훗날에 하나님의 종이 된 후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기근이에게 또 한 번 이상한 징조가 일어납니다. 마음속에서 한번 내 마음껏 울면서 기도하고 싶다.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고 싶다 하고 간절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갑자기 통곡하며 기도하고 싶은 생각이 마음속에 생긴 것입니다. 그러나 울면서 기도했다가 몸이 고쳐지지 않으면 창피해서 어떻게 하지? 하는 생각이 마음 한편을 가로막았습니다. 기도하고 싶은 마음에 다른 생각이 자리를 잡은 것입니다. 결국에는 행동으로 옮기지를 못합니다. 집에 아무도 없었다면 울면서 기도했을지도 모릅니다. 결론은 성령님은 기도하기를 원하셨지만 세상 걱정이 가로막은 것입니다. 연약한 믿음으로 하나님도 찾지 못하고 회개할 기회를 잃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또다시 희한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너 기도하고 싶구나. 네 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렴 하고 어머니는 말을 합니다. 참으로 희한한 일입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어머니를 바라보고 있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마음속에 비밀을 안 것인지 신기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성령의 임재하심을 모르는 기근이 이것이 성령의 이끄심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고 어머니에게 마음을 들킨 것만 같아서 부끄러움에 아무 말도 아무런 행동도 취하지 못한 채로 앉아 있습니다. 아, 그렇다. 산으로 가자. 산에 가면 아무도 없으니까 울면서 기도하자. 번뜩 생각이 떠오릅니다. 슬며시 일어납니다. 지팡이를 짚고 대문 밖으로 나와서 산으로 갑니다. 누가 볼세라 몇 번이나 뒤돌아보면서 갑니다. 우거진 소나무 숲에 앉아서 눈을 감았습니다. 잠시 기도하다가 사방을 둘러보기를 몇 번이나 반복합니다.
자신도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기도에 정성을 다하여도 부족한데 엉뚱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것일까요? 내가 기도하는 모습을 사람이 보면은 어떻게 하지? 가족이나 다른 사람이 내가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은 정말로 창피한 일이다 하고 엉뚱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행여나 누가 볼세라 걱정이 되어서 잠시 기도하가, 기도하다가 뒤를 둘러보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잘 되어 눈물이 펑펑 쏟아져 나올 거, 나올 줄 알았습니다. 어쩌면 방언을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러나 기도가 되지를 않습니다. 눈물도 한 방울도 나오지를 않습니다. 세상 걱정으로 마음이 막힌 것인데 기근이는 자신의 실수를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산에 오면 어떻게 했을까요? 누워있다가 잠을 자기도 했습니다. 이른 봄에는 뱀도 없고 벌레도 없어서 안심하고 양지 쪽에 누워있다가 잠들고 한 것입니다. 오늘처럼 두렵거나 불안한 마음은 전혀 없었습니다. 오늘은 이상한 것입니다. 누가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았고 기도하는 것을 보고 비웃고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사방을 둘러보고 한 것입니다. 에고 무섭다. 빨리 집으로 가자. 나쁜 사람이 나타나거나 무서운 짐승이 나를 해코지 할지도 모른다. 빨리 집으로 가자. 갑자기 두려움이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산에 혼자 있다는 생각이 번뜩 들었고 겁이 난 것입니다. 사람이 나타나서 해코지 할 것만 같다는 생각을 한 것이고 무서운 짐승이 나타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허둥지둥 산에서 내려옵니다. 무엇인가 뒤따라오는 것만 같아서 두려움에 몇, 몇 번이나 뒤돌아보면서 산에서 내려옵니다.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인생이 제법 빠르게 산에, 산에서 집으로 옵니다. 사람도 오지 않고 산짐승도 없는 산인데 왜 갑자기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집으로 오게 된 것일까요? 그 당시에는 이유를 몰랐습니다. 갑자기 무섭고 두려웠습니다. 담대히 하나님을 붙잡지 못하자 마귀가 두려움을 준 것인데 마귀의 존재를 알지 못하는 기근이 두려움으로 기도를 포기하고 집으로 온 것입니다. 그러나 모두를 포기한 것은 아닙니다.
변화의 삶을 살기로 했습니다. 성경을 열심히 보았고 밤에는 엎드려 기도하다 잠이 들고 했습니다. 잠에서 깨어나면 다시 기도하다 잠들고 했습니다. 새벽에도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 것이 좋아서 밤에는 잠자는 시간보다 기도하는 시간이 더 많았습니다. 기도하면 때로는 몸에 진동이 오기도 했고 공중에 떠서 있는 느낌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누군가 포근히 감싸 안아주는 느낌을 느끼기도 했고 다리에 힘이 생기는 체험도 했습니다. 기도 계속하면 내 몸이 고쳐질 것이다 하고 생각을 했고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설교를 듣지는 못하지만 성경을 보면서 기, 계속 기도 생활을 하자 믿음이 조금씩 좋아진 것입니다. 날마다 기도에 힘쓰는 자가 된 것입니다. 때로는 오늘 밤에 정말로 결정내자. 오늘 밤에 하나님을 꼭 붙잡고 내 다리를 몸을 고쳐달라고 하자 하고 결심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과 점점 더 가까워짐을 느낀 것이고 믿음의 확신을 마음에 안고 한 것입니다. 산삼 기도의 생활을 한 지도 어느덧 한 달 보름이 지났습니다. 이제 나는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다 확신이 생겼습니다. 하루라도 기도하지 않은 마음, 않으면 마음에 평안함이 없었습니다. 드디어 기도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는 일은 없습니다. 얼마 후면 성인이 될 나이인데 해야 할 일이 없었습니다. 아니, 한 가지 있습니다. 거름방 부엌 가마솥에 소밥을 끓이는 일입니다. 가족이 소여물을 넣고 구정물을 부어주면 나무를 가져다 주면 불을 지펴 소, 소밥을 끓이고 했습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십팔 세입니다. 미래를 열어가야 합니다. 남자에게 할 일이 없다는 것은 그 당시에는 치명적인 일입니다. 마음이 괴로웠습니다. 기도 생활은 하지만 미래는, 미래는 없기에 마음 한편이 불편할 때가 많았습니다. 할 일이 없다는 것이 얼마나 큰 아픔이야. 크나큰 불운이라는 것을 그 당시에 뼈저리게 느껴야만 했습니다.
오월 어느 날 밤 기도하다 잠이 들었습니다. 꿈을 꾸었습니다. 꿈에 소밥에 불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아궁이에 나무를 넣고 오동나무 부지깽이로 불이 잘 타도록 이리저리 뒤적이, 뒤적인 후 부뚜막에 세워놓았습니다. 오동나무 부지깽이는 두 개입니다. 하나는 일 미터쯤 되고 하나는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쯤 됩니다. 신비한 일이 일어납니다. 세워놓았던 오동나무 부지깽이는 죽은 막대기입니다. 생명이 없는 나무 가지입니다. 그런데 신비한 일을 목격합니다. 오동나무 부지깽이가 일어섭니다. 밑둥이가 새까맣게 타버린 부지깽이가 살아있는 것처럼 땅바닥에서 일어선 것입니다. 눈앞에서 신기한 모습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한쪽이 불에 타서 쓸모도 없는 막대기인데 요술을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땅바닥에 세우려고 노력해도 세울 수 없는데 스스로 일어선 것입니다. 그 모습이 얼마나 신기했을까요? 자신도 모르게 어어 하고 작은 한 탄성을 질렀습니다. 눈앞에서 영화의 영상을 보듯이 죽은 막대가, 막대기가 일어서자 감탄이 저절로 나온 것입니다. 잠시 후 더욱 놀라운 일이 발생을 합니다. 부지깽이가 쑥쑥 자랍니다. 고무줄이 늘어나듯이 눈앞에서 자랍니다. 더욱 신기한 일은 마디가 생기면서 잎이 나오고 있습니다. 슬로, 슬로봇 비디오처럼 한 그루의 작은 오동나무로 변신을 합니다. 죽은 막대기가 살아난 것입니다. 오동나무는 지붕을 뚫고 나갑니다. 잎이 십여 장이 피었습니다. 오동나무 잎은 유난히 큰 편인데 가장 충실한 일 년생 오동나무가 된 것입니다. 생동이 넘치는 오동나무가 된 것입니다. 죽은 나무가 살아난 모습 너무나도 신비했습니다. 땅바닥에 놓여있던 작은 오동나무 부지깽이를 옆에 세웠습니다. 너무 진귀한 모습이다. 이것도 똑같은 오동나무 부지깽이니까 똑같이 살지도 모른다 하고 생각을 했고 옆에 세운 것입니다. 진귀한 모습을 다시 또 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신비한 일이 다 또다시 일어났습니다. 살아있는 오동나무가 되었습니다. 먼저 것보다는 작은 나무입니다. 지붕을 뚫고 나가지를 못했고 잎이 육십 장입니다. 칠십이 회에 계속됩니다.